진행하도록 했습니다. 자, 볼게. 자, 환경을 보호하는 회사라고 홍보하지만 친환경 마케팅이야, 이게. 실제로는 아닌 경우가 되게 많아. 자, 볼게. 어, 내신 형식으로 쭉 강독할게. 자, 먼저 내용 파악에 집중하고, 자, 그 다음에 출제 포인트 한번 살펴볼게. 친환경 마케팅은 시도한다는 거야. 소비자의 불신을 극복하려고 시도한대. 자, 그래서 뭔 짓을 하냐면, 어, 긍정적인 연관성을 유도하려고 한대. 회사와 자연 환경 사이에. 긍정적인 연관성을 유도한다라는 말은 뭐냐면은 A 회사는 환경을 생각하는 회사야. 떠올리게끔 한다는 거지. 됐죠? 이게 연관성이란 뜻도 있지만 연상이란 뜻도 있어. 됐죠? 그러니까 회사가 환경을 생각하는 회사야라고 소비자들이 연결 지을 수 있게, 떠오를 수 있게 한다는 거지. 이게 친환경 마케팅이야. 자, 친환경 마케터들은 종종 주장한다고. 자, 뭐라고 주장하냐? 애매하고 관련 없고 오해가 소지, 오해의 소지가 있고 또는 증명되지 않는 그런 주장을 한다는 거야, 자주. 괜찮지? 그러니까 진짜로 환경을 생각하는 건 아니라는 거지. 괜찮죠? 자, 일반적인 어, 친환경 마케팅 기술, 어, 일반적인 흔한 기술은 자, 다음과 같은 단어를 사용하는 것을 포함한대. 자, 이게 지속 가능성이라고 어, 글자 그대로 의미만 받아들이지 말고 환경에 해를 끼치지 않음. 됐죠? 깨끗한, 그, 그치? 깔끔한, 자연적인 순수함, 순수한 자연의 이미지, 그 다음에 갈색, 그치? 그 다음에 녹색 조합, 재활용이나 유기농처럼 보이는 그런 내용들을 암시하는 그런 단어들을 사용하는 것을 포함한대. 됐죠? 그래서 소비자들을 현혹시킨다고. 우리 회사는 환경 생각하는 회사야. 이렇게 소비자들을 유도한다는 거지. 진짜 환경을 생각하는 게 아니라. 자, 회사들은 때때로 친환경적 이미지를 홍보한대. Earth Day, 지구, 지구의 날 행사를 후원하고, 그 다음에 생태계를 걱정하는 자선단체한테 기부하고, 그 다음에 소비자들로 하여금 그렇게 하도록 어, 촉진시킴으로써 말이야. 됐죠? 그러니까 진짜 환경을 생각하는 건 아니지. 물론 진짜 환경을 생각해. 자, 한번 봐볼게요. 자, 이러한 관행. 자, 이러한 관행. 환경을 생각하는 관행. 그 다음에 미학은 뭐냐면 자연에 관심을 갖는 일련의 원칙. 그 다음에 어휘가 한때 대체 미디어의 상징이었대.
괜찮죠? 그리고 그들 중 대다수가 진정한 친환경 정신에 의해서 동력을 얻었다는 거지. 그러니까 진짜 생각하는 환경을 생각하는 정신 관행도 있었다는 거야. 근데 회사들은 이것을 역이용해서 악용하는 거지. 그래서 자신의 회사를 환경 생각하는 회사야 라고 마구마구 홍보한다고. 괜찮죠? 자, 그래서 그린 마케팅, 친환경 마케팅은 매우 의심스러워져서 so that 너무 뭐해서 뭐뭐하다. 일부 회사는 그 용어 사용을 피한대. 그러니까 친환경 마케팅, 환경을 생각하는 회사라고 거짓 홍보하여 이미지가 안 좋아져서 다른 용어로 친환경 기업임을 막 홍보한다고. 대신에 기업들은 그들의 활동을 어, 지속 가능성 커뮤니케이션. 우리는 환경을 생각하는 커뮤니케이션을 해. 그리고 이상적으로 지지자를 참여시킨대. 뭐 할 때? 운영상의 변화를 홍보할 때. 됐죠? 서포트가 이제 응원, 응원하라고 참여시킨다는 거야. 다시 운영상의 변화를 홍보하라고 참여시킨대. 그러니까 지지자들로 하여금 운영상의 변화를 홍보하라고 참여시킨대. 우리 회사는 환경 보호하는 그런 회사야. 지지자들아, audience들아, 우리 그렇게 홍보해줘. 상당히 회사의 환경 발자국, 환경 파괴하는 행위를 줄이고 solving social problem, 사회적 문제를 해결하는 데 기여하는 그런 운영상의 변화를 응원해 달라고 지지자 참여시킨다는 거야. 됐죠? 가볼게요. <clears throat> 자, 병렬된 거 한번 잘 봐줘. 병렬된 거. 자, 그 다음에 자, 요렇게 써도 돼. And, many, of, them 요렇게 써도 되고. 괜찮아? 왜냐? 관계대명사는 접속사 플러스 대명사니까 요렇게 바뀐 거야. 모르면 질문해. 관계대명사는 접속사 플러스 대명사니까 합쳐서 many of which가 된 거고 쪼개면은 and many of them이 된다는 거지. 됐죠? 그 다음에 are 주의하고. 자, 그 다음에 자, 부정적인 뉘앙스. instead 앞에는 부정적인 뉘앙스가 나와. 괜찮죠? 자, 그래서 어, 순서, 문장 삽입, 문삽 주의해, 문삽 주의. 그 다음에 자, 병렬 구조 한번 봐보자. 여기 병렬 구조야. 자, 얘가 선행사고 병렬된 거야. S 붙이면 안 된다는 점. 자, 여기까지 할게요.